Hi hi롱. 오늘도 포카포장인데 리즈임 여기 안에 있습니다. 좋은 포장고 하자 체크 다시 넣어야 해요. 요거는 내 친구가 준 거. 비타민 2개. 언니한테 주는 거예요. 펀치코. 스티커. 피카츄 귀여우니까. 대충 뭐 이만큼? 피카츄 오늘 다 팔리겠습니다. 카푸코고고. 뮤는 안 돼요. 리자몽 안 됨. 덤은 조금 됐고요. 일단 이제 덤 정리를 하겠습니다. 포켓몬스터 너무 귀여워요. 벌써 1분이네요. 우리 언니까진 아니고요. 교회 언니요. 교회 언니한테 주는 것입니다. 저랑 많이 친한 언니예요. 친해줘서 고마워서 주는 것입니다. 계속 뒤로 가잖아요. 예쁘게. 근데 왜 이사간 모자가 한 밖에 없지? 이렇게 덤은 두 개가 있고요. 이 두 개는 여기다가 넣어주는 중이에요. 딱 맞는 게 신기해요. 이제 이번 통은 보라색. 이번에는 슬리브를 요것은 안 했습니다. 나는. 어? 어잉? 뭐지? 왜 이렇게 작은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 아니라고 해줘. 아니라고 해줘. 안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해줘. 안 되겠다. 이제부터 이것을 끼우면 안 되겠어요. 진짜 안 들어감. 안 돼. 덤이 너무 없어요. 아, 가죠. 으차. 언니가 좋아하는 숫자 3. 왜냐면 3번이 노란색이잖아요. 언니 노란색 엄청 좋아해요. 이거 3번이 리치잖아요. 노란색 치즈냥이. 3. 몰랑이. 안녕하세요. 덤무가 모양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이게 잘 안 붙어요. 그리고 그 언니 이름을 써줄게요. 뒤편에. 이름 적었고요. 이젠 테이프로 마무리. 테이프 붙였어요. 다음에 만나요.